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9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6장 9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85면에 있습니다. 예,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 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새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렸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정말로 믿으십니까? 정말로 믿으시는지 아니면 아닌지 제가 한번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마가복음 16장 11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마가복음 16장 13절 말씀입니다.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일렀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리라. 제자들이 먼저 보였던 반응은 예수님의 살아나심을 본 그 여인들의 말을 듣고도 믿지 않았던 거였습니다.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겠죠. 우리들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것을 성경으로 이미 기록되어 있어서 알기 때문에 믿고 있지만 그 당시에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었던 적도 없고 상식적으로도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못 믿는 것이 맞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그냥 직접 눈으로 본 것이 아니라서 못 믿었다고 생각을 한다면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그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28장 16절 17절입니다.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11 제자에게 나타나셨는데 눈으로 보이셨는데 그 11 제자 중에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도 의심하는 사람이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도마 한 사람이라고 알고 있지만 마태복음을 보면 한 사람이 아니었던 거예요.
누가복음 24장 36절 37절 말씀입니다. 이 말을 할 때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영으로 생각한다고 되어 있으니까 좀 잘 안 와닿으시겠는데 우리나라 말로 하면 헛것을 본 것 같이, 귀신 본 것 같이 생각하였더라. 직접 눈으로 보지 않고 다른 사람이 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예수님의 살아나심을 못 믿을 수 있을 거라는 어느 정도의 양보를 할 수 있다 하더라도 눈으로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을 보고도 믿지 못하는 그 제자들의 모습을 볼 때 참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이해가 되십니까? 눈으로 보는데 어떻게 안 믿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제자들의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을 때 예수님을 눈앞에서 보고도 그들이 예수님이신지 몰랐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모습이 변화되지도 않고 그대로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떡을 떼시던 그 순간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인지 비로소 알아보게 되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눈으로 보고도 믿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단서를 찾을 수 있어요. 뭐냐 하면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눈이 어두워지면 다른 사람이 하는 말을 듣고도 믿지 못합니다. 눈이 어두워지면 내가 눈으로 보고도 그것이 사실인지 진실인지 깨닫지 못합니다. 눈이 어두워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따랐던 그 제자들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 그 제자들에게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죽게 될 것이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이 성경의 한 군데에 참 <coughs> 못난 일을 해요. 내가 곧 죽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다음에 제자들이 누가 더 큰지에 대해서 논쟁하고 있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옆에서 따랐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믿는다기보다는 그들에게 필요한 자기의 예수, 자기의 삶에 필요한 목적이 되는 예수를 찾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데 내 삶에 어떤 부분이 필요하니까 그것을 해결해 주시고 해소해 주시고 채워주실 만한 분을 찾기 위해서 찾다 보니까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거죠. 이걸 어디서 또 한 군데 알 수 있냐면 엠마오로 가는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을 때 그 제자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예루살렘에서 소동이 있었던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네가 알지 못하느냐, 예수님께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그는 하나님의 큰 일을 행했던 선지자였더라. 선지자였더라. 분명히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말씀을 했고 다른 11 제자도 똑같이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11 제자가 들었다는 것은 그들과 함께했던 70인의 다른 그 밑에 있는 제자들, 그리고 함께했던 500명의 사람들도 분명히 들었을 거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을 충분히 상황이 되었고 그런 순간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선지자였대요. 선지자다 이게 아니라 선지자였대요. 이게 바로 제자들의 수준을 여실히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정말로 믿으십니까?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그동안 많이 들었으니까 사실은 솔직히 여러분 말씀드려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과 내가 무슨 상관이죠? 어떤 상관이 있죠? 어떤 기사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문을 했어요. 근데 창세기 1장 1절을 믿으십니까? 하니까 그리스도인들 거의 대부분이 믿는데요. 근데 말라기 있죠. 말라기의 11조에 관한 말씀을 믿으십니까? 이랬더니 대부분이 안 믿는데요. 왜 그런 거죠? 창세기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는 나와 너무나도 먼 이야기 같은 거예요. 근데 11조에 관한 이야기는 내 주머니에 있는 돈 이야기잖아요. 현실이잖아요. 안 믿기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부활하셨다. 이게 역사적 사실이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그동안 많이 들었으니까 우리가 머리로 알 수 있겠지만 이 말을 정말로 믿는다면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일어나실 때 어떠셨습니까? 예수님을 우리는 가장 사랑해야 되죠? 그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당연한 모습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어요. 그런데 다시 살아났대요.
그 기쁨을 말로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자녀가 태어난 것보다 여러분의 자녀가 죽었다 다시 살아난 것이 훨씬 더 큰 기쁨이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살아나셨는데 오늘 아침에 부활의 아침, 그렇게 기쁨으로 이 아침을 시작하신 분이 얼마나 되시는지 여러분께 여쭙고 싶습니다. 그럼 우리는 왜 이렇게 <coughs> 무뎌졌을까요? 우리는 왜 이렇게 제자들과 같이 듣고도 믿지 못하고 보고도 믿지 못할까요? 오늘 말씀 14절입니다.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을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예수님께서 그들을 꾸짖으셨어요. 왜 너희는 듣고도 믿지 못하느냐? 왜 너희는 내가 그동안 너희에게 숱하게 이야기했던 나의 말을 믿지 않느냐? 그리고 너희와 동고동락하며 가족같이 지냈던 그 여인들의 말을 어떻게 믿지 않을 수 있느냐 말씀하시면서 꾸짖으셨대요. 그들이 왜 그랬을까요? 눈이 가려져서라고 아까 처음 말씀드렸죠. 또 한 가지 이유는요, 마음이 완악해서입니다. 마음이 완악하다는 것을 다르게 말씀드리면 고집 세다는 겁니다. 고집이 세다는 거예요. 누가 말해도 안 듣는 거예요. 내가 보고, 내가 느끼고, 내가 경험하고, 내가 피부로 직접 느끼지 않는 이상은 누가 말해도 믿지 않는 거예요. 이 사람이 바로 고집 센 사람이거든요. 근데 제자들이 이런 고집 센 사람의 모습을 정확히 나타냈습니다. 완악했다는 거죠. 여러분, 믿음과 의심은요, 믿음과 불신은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한번 여러분 마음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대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날 위해 죽으셨대요. 그리고 내가 천국에 가게 된대요. 이 사실을 우리가 듣고 알고 믿고 신앙생활하지 않습니까? 근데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한 번도 의심 안 해보신 분 계세요? 저는 신앙생활하다 그런 생각 해봤어요. 내가 이렇게 고생하는데 하나님 안 계시면 어떡하지? 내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거지? 내가 정말 잘하고 있는 건가? 내가 들은 게 하나님의 음성이 맞나? 이 성경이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이 맞나?
이런 의심을 저는 정말 많이 해봤거든요. 여러분이 저와 같은 의심을 하지 않으신다 하더라도 의심을 아마 다들 하실 겁니다. 어디에서 나타나냐면 죄를 지을 때 나타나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는다면 우리를 살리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죽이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 영혼을 지옥 깊은 곳까지 던지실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는다면 죄를 무서워해야죠. 벌벌 떨어야죠. 그리고 예수께서 날 위해 죽으셨다는 것을 믿는다면, 예수님께서 내 죄 때문에 죽으셨다는 것을 믿는다면 죄 짓는 것이 굉장히 불편하고 힘이 들어야 됩니다. 내가 이렇게 죄 지으면 예수님이 얼마나 아프실까? 내가 이렇게 죄 지으면 예수님의 손에, 예수님의 가슴에 다시 못을 박는 건데 어떻게 내가 죄를 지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야 하는데 우리는 죄를 짓죠. 하나님을 안 믿는 건 아닌데, 분명히 나는 신앙생활하고 있는데, 내가 목사고 장로고 권사고 직분자인데 죄를 짓는 거예요. 왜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그 안에 의심이 찾아와서 그래요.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내가 가지고는 있지만 그 순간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고 생각하니까 죄를 짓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우리는 이 부활의 아침을 어떻게 맞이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입니다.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을 믿음 없는 것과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말씀은 꾸짖는다에 우리가 방점을 찍고 보게 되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우리와 이 땅에 함께 계셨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왜 계셨을까요? 왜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셨을까요? 바로 올라가실 수도 있었을 텐데 예수님이 함께 계셨던 이유는 뭐냐면 우리들의 믿음을 도우시기 위해서. 의심 많고 연약하고 넘어지는 우리들의 믿음을 도우시기 위해서. 그래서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그리고 올라가시면서 내가 너희에게 성령을 보내리라. 성령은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던 영입니다. 예수님을 살리신 것은 성령이거든요. 성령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친히 나타나셔서 우리의 믿음을 도우시기 위해. 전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신앙생활하면서 평생 잊지 않아야 될 권면 그리고 도전을 하고 싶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8절 9절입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원 구원을 받음이라.
우린 예수님을 보지 못하지만 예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우린 예수님을 보지 못하지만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수천 년 전 예수님께서 죽으신 그리고 부활하신 이 아침이지만 나와 먼 이야기 같지만 이것이 오늘 나에게 일어난 현실로 일어나야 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내 자식이 죽었다 살아 돌아온 것보다 더 기뻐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예수님을 쫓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 부활의 아침, 1년에 한 번씩 있는, 오래 신앙생활 하신 분들은 벌써 80번, 90번을 지나셨겠죠? 그 매번 찾아오는 부활의 아침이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죽었던 자식이 살아 돌아온 것보다 더 기쁜 생생한 현실로 그렇게 다가오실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